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피스교회 본당에 가면 크라이 룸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그 룸이 처음에는 통성 기도하는 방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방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애기들과 엄마가 예배드리는 공간이었습니다. 뉴스앤조이에 보면 여전히 자모실을 보면 눈물이 난다라는 글이 있어서 제가 좀 보았습니다. 보니까 아기가 넘어져도 다칠 염려 없는 푹신한 매트가 있고요. 곳곳에 붙은 모서리 방지 테이프가 있어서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잘 해놨습니다. 아기들이 언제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수유실이 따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뒤처리가 가능한 기저귀를 갈 수 있는 가리대와 화장실까지 겸비된 곳. 어떻게 보면 호텔 같잖아요. 그런데 안락한 곳 같지만 여기서는 매주마다 치열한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우리 아내가 영아부를 좀 담당을 했었는데, 제가 영아부를 설교하러 가면 제가 이제 교육부 담당 목사여서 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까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제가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 영아부가 가장 힘들어요. 안녕 그러면 뭐 누가 왔는지 뭐 관심도 없어요. 그런데 아이를 챙기느라, 아이를 또 관리하느라, 아이를 돌보느라 정작 엄마들은 예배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럼 안 돼, 안 돼. 주보 입에다 넣으면 안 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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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성경책은 찢는 게 아니야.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왜, 배고파? 밥 줄까? 맘마 줄까? 정신없는 곳이 바로 자모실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CBS의 새롭게 하소서라는 그 프로에 자모실에서도 예배가 가능한가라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거기에 출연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끄럽고 집중이 안 되는데 차라리 집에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왜 그러냐면 막 정신 없잖아요. 아이들 뭐 사도신경 제대로 한번 못하고 뭐 막 집중도 안 되고, 그거 어느 날 예배당 밖을 보니까 사람들은 막 손을 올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은혜를 받는 것 같은데 자기 자신만 은혜를 못 받는 것 같고, 땀을 뻘뻘 흘리며 포대기를 내려놨다 다시 아이를 들쳐 엎었다 똥기저귀를 갈았다가 다시 새 걸로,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저 차라리 집에서 예배 드릴래요. 하나님, 나도 저 사람들처럼 참 은혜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싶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 아닌 투정 아닌 얘기를 던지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게 예배야. 육아가 아이를 키우는 게 예배야. 그때 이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몰랐습니다. 은지를 키우는 게 예배인 줄을, 하나님의 형상 닮은 은지를 키우는 게 예배인 줄을 저는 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은 예배입니다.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동 하나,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것, 직장 생활을 하는 것, 사업을 하는 것, 그 모든 것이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일 때 그것이 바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농사하는 것도 너무 시간만 많이 안 보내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물을 주면서 오이가 요만큼 하나가 자랐는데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어요. 가지가 이만큼 하나 자랐는데, 이야, 이 오이를 아침에 따먹어서 고추장 찍어 먹고 왔거든요. 하나님, 저도 제가 따먹으면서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 우리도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날마다 이렇게 물 주면 쑥쑥 자라듯이 우리 신앙이 이렇게 쑥쑥 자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삶의 모든 영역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신앙이야. 때로는 힘들어서 넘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어려워서 정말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고 원망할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만 딴 곳으로 돌리지 않는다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이런 일이 얼마나 흔히 일어납니까? 달라지는 환경 속에서 믿음의 끈을 놓았다가 잡았다가 하나님께 감사하다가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요. 그러다가도 조금만 문제가 오면 하나님 앞에 투정하고 원망하고, 이런 속에서요, 사단이 우리를 교묘하게 넘어뜨리는 공격 루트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마귀가 가장 우리를 넘어뜨리기 쉬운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의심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을 불렀어요. 마태복음 28장 16절, 18절부터 20절에 보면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는 자도 있지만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과 멀어질 때 우리에게 오는 게요, 의심입니다. 심지어는 나에게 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성품과 존재에 대한 것까지 의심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의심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이 의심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거절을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낙심이에요. 제가 시편을 다 쓰고 잠언 지나 전도서를 쓰는데 전도서를 지금 막 쓰고 있는데요. 마음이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이것도 해도 헛되고 저것도 헛되고. 하나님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런데 지금 조금 3장 4장이 들어와서 하나님이 위로를 주세요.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낙심은 하나님이 주시는 법이 없습니다. 낙심에 빠졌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루트 중에 욕심과 게으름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질에요, 우리가 욕심을 부리는 순간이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로마서 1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아우, 그냥 다 하기 싫어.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고, 그러면 그럴수록요, 몸이 더 깔아앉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루트 중에 열등감이 있습니다. 넌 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너 같은 거 안 사용해. 네가 뭘 할 수 있니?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열등감이 어디서 오냐면요, 비교의식에서 옵니다. 나는 왜 저 사람보다 못할까? 왜 나는 저만큼 못할까? 나는 왜 저렇게 안 될까? 지난주에 오랜만에 아는 동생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저희가 신학교 때 다닐 때니까 몇십 년 만에, 물론 이제 중간중간 연락을 했었지만 지금 호주에 살고 있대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미국에 들러보고 싶대요. 자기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래요. 미국에 오는 게. 그래서 와, 언제든지 와라. 놀러 와라. 그런데 걔가 밑에다 뭐라고 써놨냐면, 그래요. 꼭 가고 싶어요. 이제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우리 아내한테는 그 당시에 언니라겠고, 제가 CC잖아요. 저한테 오빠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이제 뭐라고 톡에 남겼냐면, 그래, 언니 오빠가 사역하는 교회에 꼭 보고 싶어요. 이렇게 써놨는데 제가 아무 답도 한 5분간 안 했어요. 왜 안 했을까요?
아직은 너무 작은 교회인데 내 생각에 좀 더 성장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좀 더 이렇게 막 여기가 아까 우리 김은지 집사님 기도할 때처럼 여기가 막 꽉 차가지고 그냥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요 제 비교의식이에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갖고 있는 열등감입니다. 신앙과 목회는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면 되겠지 라는 그것이 바로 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기준과 생각과는 다르십니다. 사람은요, 얼마를 가졌느냐가 성공의 기준입니다. 가끔 우리 목사들도요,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몇 명의 교인들을 너가 지금 네 교회에 모이고 있니? 너의 교회 건물은 어떠니? 이걸 가지고 목회의 성공의 기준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는 전혀 다르신 분입니다. 무엇 때문에 내가 교만한지, 무엇 때문에 내가 낙심하고 있는지 그 근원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 하나님이 아닌 내가 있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제가 참 좋아하신 목사님이었는데 사랑의 교회 고 옥한흠 목사님, 그분의 제자가 이찬수 목사님이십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이 병상에서 이제 오늘 내일 하실 때 이찬수 목사님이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사모님은 덤덤하지만 눈물이 글썽거리며 목사님을 바라보고 계셨는데 그때 이 옥한흠 목사님이 이찬수 목사님과 모인 사람들한테 이런 부탁을 하셨대요. 찬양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 예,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찬송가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찬수 목사님이 그 찬양을 막 눈물로 부르면서 다 부르고 나서 집에 돌아오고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평생을 개척교회만 하시다가 40일 금식하다가 돌아가신 자기 아버지나 한국교회에 영향력을 끼치며 수많은 평신도를 깨웠던 제자운동을 했던 옥한흠 목사님이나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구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십니다. 오늘 저희가 찬양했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단 한순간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약한 자의 강함이 되시는 분, 추한 자의 정함과 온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이 되시는 분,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분, 죽을 자의 생명이시며 죄인들의 중보자가 되시는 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 되시는 분. 그분께서 나에게 기쁨과 생명과 평화와 영광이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시 지었던 교회, 세웠던 교회가 바로 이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유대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이 그들에게 무엇이라 말하냐면, 아니야, 예수만 가지고 충분하지 않아. 너희가 할례를 받아야 돼. 너희가 모세의 율법도 지켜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받았던 그 구원의 은혜와 도리를 그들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미혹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너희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나 그 율법을 쫓아간다면 너희는 어리석은 자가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그리고 복음에 속한 자는 자유자다. 믿음과 함께 그 안에 들어오신 성령의 은혜를 경험할 것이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서신이 바로 이 갈라디아 서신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분께서 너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저주를 받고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속량하신 분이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저주는요, 구원받기 이전에 모든 사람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아예 율법 밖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온전히 그거를 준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율법은 저주입니다. 유대인에게는 율법은 억압을 의미했고, 여러분 어떻게 율법을 다 지킵니까? 콩, 쌀 이런 걸 농사를 안 짓는다잖아요. 유대인들은. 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조. 쌀을 한번 농사 지어보세요. 11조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완두콩 심고 계시는데 만약에 잘 열려가지고 콩 심을 줄 알으면 하나 쉬었다가 10개째, 아우 자기도 좀 쉬어, 옆에 서! 막 이렇게 어떻게 다 세고 있습니까? 쌀, 조 이런 것들을. 그 율법에 하나님이 주신 율법 외에 300여 가지가 넘는 것들의 세부 조항을 만들어 놓고 율법을 준수하라 하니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요, 이 율법은요, 어찌 보면 억압입니다. 이방인들에는요, 절망을 비합니다. 왜? 그 율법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율법은 저주입니다. 그 저주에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최고로 어리석은 자가 누구냐? 우리 예수님과 우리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은 아닐지 모르지만 저의 입장에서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나, 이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나, 이 세상에서 가장 추하고 못된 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가장 값싼 나를 온 우주보다도 더 귀하신 가장 값비싼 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값을 치렀대요. 여러분, 이거는요, 말을 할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 세상에서 볼 땐 최고의 어리석은 사랑 같지만 우리에게는요, 가장 최고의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서 6장 20절에 보면 너희 자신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래요. 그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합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저주 아래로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요즘은요, 절대적인 진리가 사라졌습니다. 어찌 보면 물질과 권력이 이 세상의 기준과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진리가 상대적인 것으로 바뀌니까 내가 다 진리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맞는 대로 그것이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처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요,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므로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그들이 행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땅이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겁니다. 자기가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절대적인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믿지도 않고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이 말하는 기준과는 전혀 다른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그 기준을 초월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이 세상의 기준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 믿지만 성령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지 못하면 십자가의 상에서 그 사건을 두고 제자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를 얘기해도 이해를 못해요. 누가 큰지 야욕과 욕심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누가 큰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자를요, 금해요. 야, 하지마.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데, 주님, 저들이 우리를 따르지 않으니까요, 저들을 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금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그런 일이 지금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날마다 만나야 됩니다. 그분께서 왜 저주를 받으셨냐? 왜 우리를 속량하셨냐? 바로 14절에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분께서 십자가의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에는요, 몇 가지 축복이 담겨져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는 영적인 축복입니다. 이방인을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이 삼으셨습니다. 동일하게 이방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을 통하여 영적인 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또한 가정의 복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정에는요, 집에서 길리우는 가병, 집 군인들이 318명이나 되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보면 소돔과 고모라 땅에 끌려갔던 룻을, 소돔과 고모라 땅이 망해서 끌려갔던 룻을 구해올 때 아브라함이 자기가 기르던 군사 318명을 데리고 와서 그들을 쳐서 데려왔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딸린 부모와 자녀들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을요, 얼마나 복을 주셨는지 우리는 이해가 갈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아브라함의 복은요, 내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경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가 죽어서 지옥불에서 막 힘들어할 때 그가 멀리 아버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뭐라고 하죠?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이게 뭐냐면 그들이 아브라함의 복이라고 생각하는 개념은 내세, 먼 우리가 사망 후에 가서 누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은혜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고 우리를 속량하신 것은 우리에게 이방인에게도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고 우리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내세까지도 책임지시겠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틀린 것보다요 무서운 게 뭐냐면 비슷한 거예요. 틀려버리면 너 틀렸네? 차라리 틀려서 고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본인이 틀렸는데 안 틀렸다는 거예요. 비슷해. 비스무리. 목회도요, 신앙도요, 비스무리하게 하면 망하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목회를 좀 비슷하게 하고 있나요? 목회 비스무리하게 하고 있나요? 목회를 하고 있나요? 한 주간 동안 이것 때문에 제가 막 많은 고민을 했어요. 목회를 비슷하게 하면 결단을 내려야 하잖아요. 목회를 하든지 목회를 그만두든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신앙생활이 지금 하나님 앞에 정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인지, 비슷하다면 바꿔야 되죠. 이것을 확인하는 방법은요, 다른 게 없어요. 십자가 앞에서 나를 딱 들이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내가 지금 빠른 것을 원하는지 바른 것을 원하는지를 자꾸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빠른 것을 원합니다. 빨리 무엇이 되고 싶고, 빨리 성장도 하고 싶고, 빨리 뭔가를 이루고 싶고, 빨리 뭔가를 좀 길을 빨리 가서 내가 뭔가를 이루고 좀 그러고 싶은데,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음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 너 바른 길을 가고 있니? 바른 길을 갈 때는요, 좀 더딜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은요, 좀 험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은요, 때로는 우리의 희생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을 가려면요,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까요? 얼마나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저주 아래에 있는 나를 저주에서 속량해 주신 분, 아브라함의 복을 나에게 주신 분, 성령의 약속의 은혜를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의 시선이 그분께 맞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바른 길을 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가득 넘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